안녕하세요. 부산에 사는 쌈무이님 라디오 애청자입니다. 제가 생애 처음으로 가위에 눌린 일을 제보해 보겠습니다. 당시 중학생이었던 저는 여러 번 이사를 다녔는데요. 그러다가 학교 바로 근처로 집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한여름이라 무척 힘들게 이사를 했었죠. 새 집에 적응해가고 있던 어느 날, 그날따라 유독 피곤함을 심하게 느낀 저는 침대로 빨려 들어가듯이 그렇게 누워 곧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잤을까? 꿈에 제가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장롱 옆에 있는 커다란 창문 너머로 건너편 집의 지붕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붕 위에서 새까만 사람 형체가 기어와서는 제 방 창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겁니다. 들어오지 말라고 소리도 지르고 말도 걸어봤지만 그것은 결국 방 안으로 들어왔고 그 순간 갑자기 눈이 떠지며 가위에 눌려버렸습니다. 그때 심한 두통이 느껴지며 누군가의 가벼운 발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온몸에 힘을 주며 안간힘을 써봤지만 가위는 풀리지 않았고 잠시 후 발소리가 뚝 끊기며 사방이 조용해졌습니다. 눈동자를 굴리며 방 안을 둘러보다가 장롱 쪽에 시선이 닿은 저는 숨이 턱 막히고 말았죠. 꿈에 봤던 까만 형체가 제 눈앞에 얼굴을 들이민 채로 입이 찢어지게 웃고 있는 겁니다. 까만 형체가 있는 곳에는 제가 과자 상자를 둬서 사람이 서 있을 만한 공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 그 형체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고 가위를 풀려고 기를 쓰다가 새끼발가락을 살짝 움직였습니다. 그러자
그걸로 되겠소?
그 말에 저는 그 형체를 멍한 얼굴로 계속 응시했습니다. 그러자 형체가 웃는 것을 천천히 멈추더니 저와 눈을 맞춘 상태로 가만히 있더군요. 그러다가 제가 눈을 한번 감았다 뜨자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전 그대로 어머니께 달려가서 제가 본 걸 말씀드렸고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머니도 어젯밤에 가위에 눌리셨다는 겁니다. 그때 어머니 역시 어떤 형체를 보셨는데 두 눈이 까맣게 파여져 있었고 코는 너덜너덜했다고 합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는 연기가 아주 높은 무속인이십니다. 어머니는 그 집에 이사를 온 날부터 가위에 자주 눌리셨는데 그때마다 아무 반응을 하지 않으시니 귀신이 저에게 왔던 것입니다. 어머니를 놀리려고 했는데 그것이 통하지가 않자 다음 상대로 저를 괴롭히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한동안 혼자 잠들질 못했고 일주일이 지난 후에야 제 방에서 잠을 잘 수가 있었죠. 꽤 강렬했던 가위 눌림이라 이렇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아있네요.